안녕하세요, 매직프릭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어, 우리가 조합을 만들 때 특히 최근 필터부터 해서 물론 한 수만 뽑는 조합, 어, 필터도 있었지만 어, 최근에 어, 일련 번호 마스터 같은 경우는 기본 조합이 백이십팔 조합이에요. 근데 조합이 너무 많죠? 자, 그러면 이거를 어떻게 하면 현, 현명하게 합리적으로 내가 필요한 조합만 가져가겠느냐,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물론 돈이 많으면 백이십팔 조합을 다 살 수도 있지만 조합이 더 만들어지는 경우는 백이십팔 조합이 아니라 이백오십육 조합이죠. 그러니까 조합이 점점 늘어나는 거죠. 그럴 때는 우리가 그걸 다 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좀 합리적으로 어, 내 불필요한 조합을 걸러낼 수 있을까? 그래서 먼저 알려드렸던 게 이제 무료 공개 필터인 밸런스 로또를 이용해서 맨 앞쪽과 맨 끝, 그 다음에 이구, 오구, 그 다음에 삼구, 사구 요거를 합하고 그 다음에 빼고 해서 그 합계를 기준으로 해서 우리가 불필요한 것들을 좀 버리자, 요 개념으로 좀 알려드렸는데, 가끔 그게 어, 흐름을 벗어나거나 분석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거는 참고가 안 될 때는 어떤 방법이 또 있겠죠? 네, 맞습니다. 고정수나 제외수를 정확히 알고 있는 것들 한두 수만 알더라도 우리가 조합을 많이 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제외수다 그러면은 뭐 십칠 번이 들어간 숫자는, 숫자가 들어간 조합은 난 다 버리겠다 그러면 이렇게 빠지겠죠. 근데 이제 어, 제외수보다 더 많이 줄일 수 있는 게 고정수입니다. 고정수 한 수만 안다고 하면, 예를 들면 뭐 나는 이번 주에 사십오 번을 무조건 가져가겠다 그러면 그 많은 조합 중에 사십오 번만 들어간 조합만 구매를 하시는 거죠. 근데 그게 맞아야지만 되는데 그게 또 틀렸을 경우는 엄한 엉뚱한 번호를 또 버리는 격이 되니까 조심히 쓰긴 해야 됩니다. 그래서 만들어졌던 게 예전부터 업데이트 되고 있었던 슈퍼 고정수. 슈퍼 고정수라고 하면 로또 번호가 이제, 음, 랜덤으로 그 추첨기에서 나왔는데 우리가 발표할 때는 오름차순으로 정렬해서, 그러니까 작은 수에서 일 번부터 사십오 번을 작은 수에서 큰 수로 정렬해서 다시 발표를 하죠. 근데 우리가 추가했던 거는, 어, 로또 번호의 끝수, 끝수 순으로 정렬한 겁니다. 이제 끝수 순이라고 하면은 제일 작은 게 영 끝부터 구 끝이죠. 그래서 영 끝부터 구 끝 기준으로 우리가 정렬을 하는 거죠. 정렬을 다시 해서 뭐 십 번이 제일 작으니까 맨 앞에, 그 다음에 뭐 십이 번, 뭐 십오 번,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근데 영 끝부터 구 끝까지 그 기준만 있는 게 아니라 영 끝을 맨 앞에 기준으로 두고 하나, 그 다음에 일 끝을 기준으로 하나, 일 끝이라고 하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 그 다음에 이 끝이라고 하면 이 끝을 기준으로 맨 앞에 두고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공, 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삼 끝, 사 끝, 오 끝, 그 다음에 만약에 오 끝이다 그러면 오, 육, 칠, 팔, 구, 공, 일, 이, 삼, 사 이런 기준으로 그 로또 번호를 정렬한 겁니다. 그래서 전체를 다 보셔도 좋지만 고정수에서 이제 고정수 하나를 찾거나 제외수 하나를 아니, 아, 고정수를 찾는 기준으로 바-, 만약에 봤을 때는 어, 이 두 개의 파일이 있는데 시트 앞에 맨 앞에 있는 요 기준으로, 왜냐면은 각각의 요 시트에 보시면 네모 박스 이렇게 색칠되어 있는 요 앞에를 보시면 그 전체 로또 번호에 제일 만약에 지금 보고 계신 게 칠 끝이거든요. 근데 칠 끝을 기준으로 지난주 로또 번호부터 해서, 그러니까 최근에 일 회부터 최근 번호까지 칠 끝을 기준으로 정렬한 겁니다. 칠 끝을 기준이라고 하면 칠, 팔, 구, 공, 일, 이, 삼, 사, 오, 육 기준으로 로또 번호를 정렬을 한 거죠. 자, 맨 앞에 이제 칠 끝을 두는 건데 지난해 칠 끝이 없었기 때문에 칠 끝, 팔 끝, 구 끝이 없기 때문에 그 자릿수가 넘어가서 영 끝, 지난주에 이십 번이 나왔었죠. 그게 이렇게 간 겁니다. 자, 이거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지난주 보면 보통 이렇게 영 끝 두 개 나오면 이게 다시 원래대로 돌아갑니다. 돌아가고, 어, 칠 끝을 보면, 자, 최근에 두 번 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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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번 쉬고, 세 번을 못 넘기네요. 두 번 쉬고, 그쵸? 최근 꽤 많은 회차 중에 지금 거의 삼십오 회차 기준으로 봤을 때 칠 끝이 두 번 정도 쉬고는 무조건 나왔어요. 자, 칠 끝이라고 하면, 자, 칠, 십칠, 이십칠, 삼십칠이 있어요. 네 개 중에 하나는 나오겠구나. 물론 이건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저는 이 기준이 맞다고 하면 저는 이번 주에 가져갈 생각이에요. 왜냐면 우리가 그 많은 조합을 살 수가 없기 때문에 거기서 우리가 필요한 조합만 가져가겠다 했을 때 이걸 보는 거죠. 자, 그러면 칠 번일지, 그죠? 십칠 번일지 여기다 보면 되겠네요. 십칠 번일지, 이십칠 번일지, 삼십칠 번일지. 자, 그냥 그림으로 봤을 때는, 어, 칠 번이 유력해 보이긴 하지만, 자, 요렇게 또 데칼코마니 모양이 또 되겠네요. 요렇게, 요렇게 세 개, 세 개, 꺽쇠 모양이 있죠. 요렇게, 요렇게. 그러면 어, 삼십칠 번인가? 삼십칠 번이 유력한가? 아직은 몰라요. 그리고 여기 보면, 자, 여기가 몇 번이죠? 일곱 번 쉬고, 일곱 번 쉬고, 어, 공교롭게 삼십칠이 조금 칠 번보다는 괜찮아 보입니다. 자, 이걸로는 우리가 알 수 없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숫자를 쪼개서 우리가 만들었었죠? 삼십칠을 한번 검증해 봅시다. 삼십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는 거예요. 칠 빼기 삼은 사죠. 그 다음에 삼 더하기 칠은 십이에요. 그 다음에 삼 곱하기 칠은 이십일입니다. 요것만 알면 되겠죠. 요것만 맞으면. 자, 그러기 전에 어, 자, 칠 번이란 녀석은 기준 자리를 맞추기 위해서 그냥 칠이 아니라 앞에 보이지 않는 영이 있습니다. 영, 칠. 그리고 영 곱하기 칠은 영이죠. 근데 최근 걸 한번 보겠습니다. 곱했을 때, 자, 곱했을 때 칠이라면 여기가 영이 한 번 더 나와야 됩니다. 근데 세 번, 그죠? 세 번, 두 번, 물론 이렇게 이어진 것도 있어요. 근데 최근 것만 봤을 때는 여기 세 번, 세 번 다음에는 쉬었어요. 그리고 짝수는 아닌 것 같고, 그죠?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영은 아니라는 것 같고, 영이 아니라는 거는 칠 번은 힘들겠구나. 칠 번은 힘들겠구나. 그러면 뺐을 때 한번 봅시다. 자, 삼십칠을 차값은 사예요. 자, 사. 그죠? 아까 일곱 번 쉬고, 일곱 번 쉬고, 그리고 네, 이 그룹에 이 그룹. 그 다음에 이거는 아직 알 수 없으니까 그러면 합계를 봅시다. 어? 삼 더하기 칠은 십이네요. 자, 그냥 칠 번보다는 그죠? 예, 한 번 더 쉬고 나와야 될 것 같은데 얘는. 그리고 요 합계, 요 진한 녹색이 십 단이에요. 십 이상. 그러면 여기 Y축에도 지금 요 진한 색이 영 끝, 사 끝, 오 끝, 구 끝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아, 십 번이 유력하겠구나. 그리고 삼, 칠에 이십일. 그리고 여기 지금 일곱 번 쉬고 일곱 번 쉬고 이십일. 그러면 이번 주 고정수는 삼십칠인가? 삼십칠 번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 위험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그 많은 거를 살 수 있는 여력이 안 되기 때문에 음, 삼십칠 번이 들어간 조합만 구매할 예정입니다. 그죠? 삼십칠. 그래서 이 슈퍼고정수를 이용하신 분들은 다른 위치에 있는 끝수 순으로 한번 뭐 팔 끝 기준, 구 끝 기준 이렇게 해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 어, 지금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만한 게, 어, 난 조합이 너무 많아서 이거는 좀 감당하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어, 뭐 원하지 않으시면 상관없고 그냥 다 사기엔 너무 부담된다 하시면 삼십칠 번을 삼십칠 번을 한번 고정으로 잡아서 백이십, 뭐 백 조합이 넘든 이백 조합이 되든 내가 아마 삼십칠 번만 들어간 조합만 찾는다고 하면 공교롭게 또 앞에 있는 번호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칠 번, 뭐 아니면은 뭐 오 번, 육 번 이런 것들은 어, 전체 조합을 뽑았을 때 아마 여러 개가 중복돼서 여러 조합이 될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뒤쪽에 있는 번호다 보니까 아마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삼십칠 번만 들어간 조합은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내가 만든 조합 중에 삼십칠 번이 있는 조합만 이렇게 하신다 그러면 어 거의 십만 원, 이십만 원 살 돈을 한 만 원 내외로 우리가 구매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아니시면 또 다른 방법으로는 어, 내가 분석한 게 조금 애매하다 그러면은 경우의 수를 좀 많이 해서 고정으로 딱 해서 분석하지 마시고 조합을 많이 뽑는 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백이십팔 조합만 뽑는 게 아니라 뭐 삼백 조합이 됐든 사백 조합이 됐든 일단 뽑아놓고 삼십칠 번만 들어간 조합만 구매를 하시는 거죠. 그렇게 되면 보통 삼십 조합이 넘어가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적게 좀 합리적으로 하려면 이 슈퍼고정수를 적극 활용하셔서 고정수 하나만 끝수 순으로 했을 때 보면은 매 회차 딱 잡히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완벽하게 여섯 자리를 참 잡으면 좋겠지만, 음, 그래도 그 열 군데의 끝수 중에 한두 개는 꼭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둘 중에도 또 확실한 것들도 갈려지니까 무리하게 뭐 고정수 두 개를 찾으면 참 좋겠지만 그건 매 회차 그렇게 맞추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음, 적어도 한 수 정도는 몇 끝이냐 요거 요 정도는 좀 찾을 수가 있으니까 요거 좀 참고하시려고, 제가 뭐 단순히 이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숫자 분석하는 거 좋아하진 않지만 음, 조금이라도 좀 구매비를 줄여드리기 위해서 요 방법을 알려드린 거고, 이게 만약에 매 회차 뭔가 흐름이 잡힌다 그러면은 뭐 참고가 될 만한 조합이면, 어, 숫자면 고정수면 요건 좀 해드린 쪽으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외, 제외수 분석은 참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많은 숫자들 중에 그게 맞췄어도 맞춘 게 아닌 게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어, 제외수가 몇 수죠? 육 수 빼면 서른아홉 수죠. 서른아홉 수 중에 뭘 해도 우리가 지뢰찾기에서 지뢰를 만약에 뭘 딱 눌렀을 때 내가 빈 공간을 맞췄다. 그냥 맞췄다고 생각, 그 많은 것 중에 맞췄다고 하기에는 조금, 음, 좀 모순이 있지 않을까요? 하지만 우리가 여섯 수에서 정확하게 콕 찍었다는 거는 그래도 맞췄다는 의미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외수보다는 차라리 고정수, 고정수로 하면 또, 어, 조합도 더 줄일 수가 있고, 그래서 요번, 음, 참고하시려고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너무 맹신은 하지 마시고 그 조금 도움 드리기 위해서 또 한 거니까, 어, 내가 좀 조합, 난 너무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좀 부담되실 때는 내가 만든 조합 중에 삼십칠 번만 들어간 조합만, 어, 구매하자. 근데 내가 만약에 삼십칠 번을 들어간 조합만 샀는데 나머지에서 일 등 나왔다 그러면 제가 책임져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가 어떤 취지로 이걸 해드렸는지 잘 이해하시고 참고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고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매직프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